오행은 생명체인 예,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존재한다. 그래서 화도, 토도, 금도, 수도 전부 다. 그래서 이 조건이 맞는 것이 결국은 이제 좋은 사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갑목은 이게 굳게 뻗는 성질이 있죠. 연월일시 어디에 있더라도 이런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 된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게 통변술에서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일간이 갑목이잖아요. 내가 그런 거야. 월간이 갑목이죠. 그럼 뭐라고 얘기해? 부모 형제가 그런 거야. 예, 연간이 갑목이죠. 조상이 뻣뻣한 거야. 시가 갑목이죠. 자식이. 이렇게도 통변한다. 그러니까 통변을 한 가지만 쓰지 말고 거기에 나타나면 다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갑목은 입추 전까지는 잘 자라죠. 왜냐면 입춘서부터 입추 전까지는 나무가 자라는 계절이잖아요. 자, 그래서 갑목이 꽃피고 열매 맺는 나무가 아니므로 겨울철에 갑목이 가장 완성 뭉택한다. 이 말은 갑목이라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것이고 꽃을 피는 거는 이거는 을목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갑목의 성질을 여러분이 보시면 대가 있죠. 서 있는 대가 갑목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대가 쫙 서 있잖아요. 이게 갑목이에요. 그래서 갑목이 딱 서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척추로 보기도 해요. 이렇게 딱 서 있는 거, 요 자세. 그리고 아까 지금 인체에서는 갑목이 위로 맨 위에 올라와 있으니까 머리로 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갑목이 있을 때 경금이 치잖아요. 그럼 머리 아픈 일이 생긴다. 예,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음력 이월에 잎이 나오고, 예, 그 이월이 되면 뭐예요? 묘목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월이 되면은 묘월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잎이 나오기 시작한다. 예. 그리고 갑목의 조건에서 가장 좋은 조건, 갑목이 나무가 제일 좋은 조건은, 자, 나무가 자라날 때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는가? 요거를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나무가 있으면 뭐가 있어야 돼요? 어? 어, 태양이 있어야 되고 또, 또 물이 있어야 되고 또, 어, 당연히 땅은 있어야 되죠. 그죠? 예, 태양이 있고 물이 있고 이게 땅이 있어야 되는데 요 조건을 우리가 이것을 사주에서 천간 지지를 여기다 대입을 해보시면 태양은 병화예요. 그죠? 정화하고는 다릅니다. 갑목은 이게 태양인 병화는 좋아하지만 정화는 싫어합니다. 이거는 뭐냐면 태양은 나무 자체가 위로 올라오게끔 만들어요. 근데 정화는, 이 정화는 땅에 있는 열기거든요. 그래서 땅에 있는 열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무가 가장 싫어하는 게 땅이 뜨거운 걸 싫어해요. 예, 땅이 뜨겁잖아요. 그럼 열기가 올라오면 예, 나무가 시들어 버려요. 그래서 정화는 하늘에 있는 열기가 아니라 땅에 있는 열기이기 때문에 이 정화를 열기로 봐서 병화하고 정화는 달라요. 태양은 그래서 병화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머릿속에 두셔야지만이 이 병화가 제대로 작용을 하느냐 병화가 제대로 작용을 하지 않느냐 달라. 그래서 여름철에도 병화는 괜찮아요. 네. 근데 여름철에 병화는 괜찮은데 여름철에 정화는 아주 나빠요. 여름철에 병화는 괜찮지만 뭐야? 여름철에 병화가 태양이 떴으니까 좋아. 하지만 너무 태양이 뜨거우니까 땅이 메마르죠. 그래서 물이 필요한 거예요. 예, 정화하고는 이것이 조건이 달라요. 자, 거기다가 또 뭐가 필요할까요? 이 나무는 물이 필요하죠. 그런데 임수하고 계수는 또 달라요. 음, 임수는 뭐예요? 임수는 땅에 고여있는 물이 임수고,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물이 계수예요. 그래서 임수는 땅에 물이 고여 있어서 이거는 뭐냐면 나무는요 제일 나쁜 게 흙에 물이 이렇게 홍건이 그 물이 땅 속에 약간 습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물이 올라오는 물 있죠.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흙이 있는데 물이 이렇게 차잖아요. 나무 뿌리가 썩어요. 그래서 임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럼 뭐를 좋아해요? 그냥 이렇게 하늘에서 내리는 물이 왜 좋으냐? 하늘에서 내리는 물은요, 잎사귀를 촉촉하게 만들어줘요. 이 얘기는 계수라는 것이 이것이 하늘에 있을 때는 계수인데 땅으로 내려오죠. 임수가 돼요. 예. 그래서 요 원리를 여러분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제가 요거의 원리를 종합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물상 공부를 하면 기본적으로 오행의 배치도가 어떻게 돼 있냐를 물상의 배치도를 알고, 우리가 일반 배치도와 물상의 배치도는 다르거든요. 예, 그거를 이해를 하고 요거 설명을 드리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임수는 땅에 고여있는 물이라 갑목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편인이래서가 아닙니다. 이거는요, 을목도 마찬가지예요. 을목도 임수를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맨 처음에 사주 공부할 때 어떤 부분이 헷갈리냐, 바로 이런 거예요. 정인 편인 따지잖아요. 근데 상관 따지잖아요. 그러면 물상 공부가 안 돼요. 그러니까 물상 공부는 육신으로 공부하면 절대 공부가 안 됩니다. 그래서 자연의 모습 그대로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요 계수인데 계수가 필요해. 물이 필요해. 근데 계수가 하늘에 계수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병화의 태양을 가려버려요.
그래서 계수는 땅에 내려와야 돼요. 땅에 내려오는데 땅에 내려오면 임수가 되잖아. 근데 땅 속에 지장간 속에 들어가면 계수예요. 그래서 뭐예요? 지장간 속에 계수가 들어가는 게 축토와 진토잖아. 진중의 계수, 그죠? 진중의 계수, 축중의 계수. 그래서 여기 갑목은 병화의 태양이 있어야 되고 이 물은 땅에 수분이 있어서 이게 흙이 메마르지 않을 정도의 물이 좋아하니까 결국은 갑목이 상격사주는 병화와 축토와 진토가 있을 때 상격의 조건이 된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알, 알아야 될 것은 배치도를 알아야, 그래야지만 물상 공부가 좀 쉬워요. 우리가 천간은 보시면 갑을병정 무기경신 인계죠. 지지는 뭐예요? 자축이며 진서미 신유 수뢰죠. 근데 천간도 하늘에 천간이 있고 땅에 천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배치도를 여러분이 아셔야 지금 여기 내용이 이해가 쉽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있는 것은 하늘의 모습이고 요거는 땅의 모습이에요. 이거를 갑을병정 무기경신 인계로 그대로 우리가 이걸 해석을 한 건데, 간혹 가다가 요거의 모습을 갖고 그대로 역학에 또 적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역학에 적용하는 것과 이거 보는 건 달라요. 역학으로 적용하는 것은 이것은 뭐냐? 소위 말하는 기운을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거라도 해수는 원래는 뭐예요? 음수예요. 자수는 원래는 양수예요. 근데 역학에서 쓸 때는 요 해수를 양으로 쓰고 그 다음에 자수를 음으로 쓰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 요 해수라는 것은 역마의 움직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역동적인 그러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역학에서는 양으로 써요. 근데 이것이 원래는 해수가 음이 돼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치용법이 역학으로 보는 치용법과 일반 보는 방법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왜 해드리냐면 간혹 가다가 요 이론을 가지고 역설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이론은 지금 제 말을 들으시고, 아, 그래서 저 사람은 그렇게 주장하지만 그렇게 보면 안 된다. 왜냐하면 역학은 기운이야. 왜 갑목이 양이 되느냐? 위로 뻗어 올라오기 때문에 양이에요. 그런데 갑목이 위로 뻗어 올라오기 때문에 운동은 양의 운동을 해요. 근데 실제로 갑목은 뭐냐? 여기 갑목이 위로 올라와서 보이는 순간에 갑목이 아니에요. 갑목은. 그러니까 요 씨앗이 이렇게 발아하는 땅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거의 땅하고 같이 맞닥뜨린 요게 갑목이에요.
그래서 갑목은 하늘에 있는 그러한 천간으로 보질 않고 같은 천간인데도 요 갑목은 땅으로 봅니다. 땅에 존재하는 거로 봐요. 자, 그러면 을목은 보면은 어떻게 되느냐? 을목은요, 꽃이잖아. 땅속에 꽃이 있으면 누가 알아봐? 응? 땅속에 장미꽃이 있어. 보여? 응? 안 보이잖아. 그죠? 꽃은 뭐예요? 올라와야지. 눈에 보여야 꽃이지. 그래서 그 얘기 하잖아요. 꽃은 누가 기뻐? 꽃이 기뻐? 보는 사람이 기뻐요. 보는 사람이 기뻐요. 어. 그래서 꽃은 보여줘야 돼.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농담을 했지만 김제동이가 자기는 행복하다잖아요. 지 못생긴 얼굴을 자기는 안 보고 살아서. 남이 불행하고, 못생긴 자기 얼굴을 남들이 보니까 남들이 불행하고, 자기는 어쩌다가 한번 세수할 때만 내 얼굴을 보니까 나는 불행하지 않다. 예. 그래서 뭐예요? 꽃은 남한테 보여줘야 돼. 그럼 뭐예요? 을목은 위로 올라왔어. 그래서 천상으로 올라온 건 을목이에요. 그래서 어디에서는 이론을 말할 때 갑목이 음이고 을목이 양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 이론 갖고 말을 한 거예요. 하지만 사주에서 말하는 기운은 실제로 운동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갑목은 올라오는 기운, 을목은 옆으로 뻗어나가는 기운. 그래서 을목은 음이고 갑목은 양입니다. 자, 그럼 병화의 태양은 어디 있을까요? 병화의 태양은? 네, 하늘에 있어요. 예. 그래서 하늘에 있어서 예, 병화의 태양은 여기 하늘에 있어요. 정화는 어딜까요? 땅에 있어요. 정화가 왜 땅에 있을까요? 응?
열기라서.
예. 예. 지금 여기 대해서 대답을 다다다닥 한다는 거는 어, 제 강의를 많이 들은 거죠. <laughs> 예, 병화의 태양은 하늘에서 빛나지만 그 태양의 열기가 땅으로 흡수되죠. 흡수돼서 실제로 땅에 뜨끈뜨끈한 열기로 저장하는 게 정화예요. 그래서 정화는 실제로 열기를 저장하기 때문에 이 정화는 실질적이에요. 그래서 정화는 실질적이기 때문에 병화의 태양은 실제로 사람을 뜨겁게 만들진 않아. 근데 정화는 실제로 뜨겁게 만들 때는 심장이야. 그래서 정화는 정이야. 그래서 정화가 있는 사람은 심장이 뜨겁고 정이 있어서 때로는 이 정화는요, 굉장히 사람들한테 따뜻한 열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겨울에 정화로 태어나잖아요. 굉장히 포근한 사람이야. 왜? 남을 따뜻하게 해주니까. 그래서 이게 정화는 뭐예요? 땅의 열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무토는 어디 있죠? 어디 있어요? 무토는 산이죠. 산이니까 산은 눈으로 보이죠. 그래서 무토는 위로 올라와요. 기토는 뭐예요? 땅이죠. 위로 올라오는 게 평편하죠. 그래서 기토는 여기 존재해요. 자, 그 다음에 경금은요. 경금은 어디 있죠?
경금은? 어? 열매죠. 예, 눈에 보이는 열매죠. 자, 그래서 경금은 위에 있어요. 신금은 열매가 익으면 땅으로 떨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신금은 여 밑에 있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무경병 요거는 그대로 위치하잖아. 그죠? 갑목하고 을목만 바뀌어진 겁니다. 그래서 뭐가 바뀌어지느냐? 임수하고 계수가 바뀌어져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임수는 하늘에는 계수가 있어서 이 계수는 하늘의 비로서 땅으로 내려와요. 땅으로 내려서 땅으로 고여지는 게 임수입니다. 그래서 임수는 고인물이 되는 것이고, 계수는 물은 물인데 하늘 천자, 하늘에 있는 물이죠. 이건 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상에서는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물상에서는 을목은 꽃이요, 그래서 위로 올라오는 것이고, 병화는 태양이요, 정화는 밑에 있는 것이고, 무토는 산이요, 높이 올라오는 것이고, 기토는 평지가 되는 것이고, 임수는 땅으로 내려가는 것이고, 계수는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고. 그래서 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 기본적인 거를 여러분이 아시면 물상이 좀 이해가 되는데, 이것은 무엇을 볼 때 보느냐? 궁합 볼 때 봐요. 궁합 볼 때. 사람 인연 볼 때 일간별로 나하고 인연되는 사람 볼 때 요것이 잘 맞아요. 그래서 어떠냐? 끼리끼리가 잘 맞습니다. 끼리끼리가. 그러면 하늘에 있는 거는 얘네끼리 한 세트고요. 얘네는 얘네끼리 한 세트예요. 그래서 여기서 모습을 보시면 갑기가 합이 되죠. 그죠? 자, 정임이 목이 되죠. 여기 신금 하나 남죠. 그죠? 자, 위에도 보시면은, 예, 보시면은 뭐예요? 무게가 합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을경이 합이 되죠. 그럼 누가 남아요? 병화가 남죠. 그죠? 그럼 뭐예요? 병화는 다른 사람하고 합하는 게 아니라 내가 최고야. 그래서 병화가 자기가 최고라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신금은 뭐야? 땅에서 다른 애하고 합을 안 해. 내가 최고야. 그래서 신금은 자기가 최고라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병화와 신금은 오행 중에서 가장 왕자병, 공주병이 많은 게 병화와 신금이에요. 딴 사람하고 합을 안 해. 근데 여기서는 여러분이 궁합을 어떻게 보느냐? 합이 되는 쪽만 궁합을 보는 것이 아니라 말하자면 병화일간과 을목일간은 짝이 맞는 거예요. 을목일간과 무토일간도 짝이 맞는 거예요. 경금과 병화도 짝이 맞는 거예요. 무슨지 아세요? 얘네들이 얘가 병화하고 을목하고 합을 하든 을목하고 경금하고 하면 무토하고 병화하고 요것이 사람 대인관계 볼 때 짝이 맞는 궁합이에요.
응? 네. 남편하고 맞아?
아니 저희 네 가족을 들이 갖다 놨더니 아니요, 저만 똑 떨어졌어요.
다 여기 있어? <laughs> 예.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것이 갑기합, 그죠? 그 다음에 정임합이 아니고 여기 있는 신금하고 기토, 신금일간하고 기토일간이 맞는 거야. 인연법에서. 그 다음에 예, 임수하고 갑목도 인연법에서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뭐를 활용하느냐? 사람 쓸 때, 직원 쓸 때, 내가 사람하고 쓸 때, 그때에 요거를 보면 대충 나하고 맞는 사람 인연이 나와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보는 거지, 이거를 가지고 임수는 음이요, 계수는 양이요 보시면 안 돼요. 예, 갑목은 음이요, 예, 을목은 양이요 보면 안 돼요. 그래서 요 이론은 아, 이렇게 쓴다. 이것이 물상에서 쓰는 이론이에요. 그래서 물상에서 요거를 이론을 머릿속에 두시면 아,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요, 임수는 땅에 고이요. 그래서 갑목은 뭐예요? 계수를 좋아하고 임수를 싫어한다. 예, 요런 원리가 여기서 성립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대인관계 보는 방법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제 아, 이 사람하고 나하고 일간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를 맞춰보시면 대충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거는 습한 진토, 진토에 뿌리 내리고, 그죠? 왜? 요거는 토양이 있어야 되는데 또 왜 진토하고 축토인가 이것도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응? 여러분이 얘기했지만 사주에서는 기본적인 거를 그냥 받아들이면 안 되고 이게 이치에 맞아야 된다. 원리에 맞아야 된다. 자, 그런데 그러면 술토도 있고 미토도 있잖아. 그럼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 미토에는 을목이 있잖아. 그죠? 자, 미토에는 을목이 있으니까 이건 나무 뿌리잖아. 그런데 왜 축토하고 진토에 이것이 나무가 뿌리 내려서 좋다고 하느냐? 이때 여러분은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술 중에는 정화가 있고 미 중에는 정화가 있어서 땅에 열기가 있으니까 나무가 뿌리 내리지 못하고 나무가 시들어간다. 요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죠? 또 하나 뭐야? 여기 진중에는 계수가 있고 축중에는 계수가 있으니 나무는 물을 먹어야 사니까 축토하고 진토는 수분이 있어서 계수가 있어서 그래서 좋아한다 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뭐냐? 여기에 진토는요, 우리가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진술축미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죠? 그때의 진토는, 축토는, 술토는, 미토는 어떠한 앵가를 여러분이 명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러면 여기 축토는 겨울 토양이야. 그죠? 그리고 여기 진토는 봄의 토양이야. 여기 미토는 여름 토양이야. 여기 미토는 가을 토양이에요. 그때에 여기에서 있는 애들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가는 애인가, 그래서 그 나가는 애가 미래적으로 무엇을 할 애인가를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축토는 뭐예요? 축토는 겨울이잖아. 미래에 뭐야? 봄을 열어주는 애라고. 왜냐하면 토양은 항상 계절 계절을 열어주는 애예요. 그래서 축토는 겨울 토양인데 이 인목이라는 봄을 열어주는 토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주에 보면 축인호가 탕화죠. 그죠? 축인호가 탕화가 왜 되냐? 축토하고 인목을 만나죠. 여기에 인목이, 이 인목이라는 것이 갑목이 돼서 위로 올라오면서 얼음을 깨서 그래요. 그래서 탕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막 축하고 인이 있잖아? 그럼 목극토 하면서 이 갑목이 위로 올라오면서 토를 뚫어버리니까 차가운 것이 없어지는 거죠. 차가운 것이 없어지니까 뭐가 들어? 봄이 들어오는 거지. 그래서 축인이 탕화가 되는 거야. 근데 탕화인데 뭐야? 얼음이 깨지니까 그냥 깨지냐고. 부지지지지지 깨지잖아. 그죠? 진짜 얼음 이렇게 깨지나? 진짜 깨지잖아요, 그렇게. 얼음에다가 뜨거운 물 부어보세요. 지지지지지지 깨지죠. 바작바작바작 이렇게. 그죠? 그래서 축인이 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축인이 탕화가 되는 게 겨울에서 봄으로 갈 때 나무가 뚫고 올라오면서 이게 얼음을 깨는 작용이 축인호의 탕화설 작용입니다. 그러면 이건 뭐예요? 축토는 결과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뭐예요? 나무가 올라올 토양이라는 거지. 그래서 축중에는 원래는 목이 없지만 미래의 나무를 키우기 때문에 축토에 나무가 들어가서 오히려 을목이든 갑목이든 축토에 뿌리 내리는 거예요. 왜? 미래의 나무기 때문에. 자, 진토는 보세요. 진토 자체는 봄이잖아. 그죠? 자, 봄의 미래는 뭐죠? 봄의 미래는 여름이죠. 여름에 꽃이 만발하잖아. 그죠? 그래서 진토는 봄에 뿌리를 내리고 그 다음에 여름에는 꽃이 만발하기 때문에 이 또한 나무가 뿌리를 단단하게 내리는 그러한 진토가 됩니다. 자, 미토는 뭐죠? 미토는 여름의 끝자락인데 이 미토가 그 다음 계절이 뭐예요? 가을을 연결시켜 주잖아. 그죠? 가을을 연결시켜주면 오히려 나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무가 이제는 뿌리가 끊어지는 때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토는 나무 뿌리가 있어도 이 미토를 나무를 배양한다라고 보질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술토는 뭐예요? 술토는 가을이죠. 그 다음에 겨울은 뭐예요? 나무가 이제는 예, 잠을 잘 때잖아. 그래서 술토는 나무를 토양을 나무를 키우는 토양으로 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토하고 축토는 계수가 있어서 이것이 나무에 수분을 공급한다라고도 봐야 되지만 축토는 봄을 열어줘. 그죠? 그 다음 뭐예요? 진토는 여름을 열어줘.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주에서 지장간 속에 있는 오행 말고 그 미래의 오행도 축토, 진토, 술토, 미토에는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잘못 보잖아요. 그럼 이게 안 풀려요. 그래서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진술축미 토양의 성질을 정확하게 알아야 사주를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축토하고 진토는 이런 역할로 나무 키워준다. 그럼 나무가 뭐예요? 진토, 축토가 있어. 하늘에 태양이 있어. 그럼 얘가 어떤 모습이겠냐 상상을 해봐. 자, 진토, 축토 수분을 잔뜩 먹었잖아. 수분을 잔뜩 먹으니까 이 나무 자체가 물은 충분히 먹었어. 물은 충분히 먹었으니까 뭐예요? 그때는 하늘을 향해서 얘가 올라가잖아. 그죠? 그러니까 나무가 뭐야? 쭉쭉쭉쭉쭉쭉 자라는 모습이기 때문에 갑목은 축토, 진토, 병화 만났을 때 나무가 가장 잘 자란 나무다. 이런 조건의 가을을 만나잖아요. 이런 조건의 가을을 만나잖아요. 큰 나무야. 큰 나무가 가을을 만나서 크게 써먹으니까 얘 굉장히 높은 관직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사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부분을 머릿속에 두시고, 예, 그 다음에 아, 나무가 이 모습이 되면 굉장히 좋구나. 요거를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게 뭐냐면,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이게 사주가 아니에요. 갑자일주, 갑술일주, 갑신일주를 말하는 거예요. 음. 이때 사주 보는 방법은 어떻게 보느냐? 내 사주가 밑에 깔고 앉은 계절을 보고 얘가 어떤 계절의 성향을 갖고 있다라고 우선 보셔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뭐가 다르냐? 여기에 조건이 뭐가 빠졌느냐? 월이 빠졌어요.
그죠? 월이 빠졌기 때문에 요 조건 하나로만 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갑자, 갑술, 갑신의 조건은 가을, 겨울에 태어났을 때는 이 조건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고, 이 조건에서 무엇이 중요하느냐? 네 나무가 죽었니 살았니가 가장 중요해요. 네, 단목의 사주에서. 그런데 갑목이 살았니 죽었니가 왜 중요하냐? 응? 요게요, 여러분들은 살았니 죽었니? 그러면은 죽었으니까 땔감 떼고 살았으니까 키우고 이렇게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긴 조금 더 깊은 뜻이 있어요. 살아있는 나무야. 살아있는 나무는 땔감을 떼던 불을 만들던 내가 자발적으로 하는 거예요. 내가 목생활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내 일을 내가 하는 사람이야. 불을 태워도 내가 태우는 거야. 태양을 향해서도 내가 가는 거야. 그래서 이 사주가 죽었니 살았니는 왜 중요하냐? 죽은 나무죠? 그러면 내 스스로 활동할 수가 없어. 쓰임새가 있더라도 남에 의해서 쓰임새를 가져요. 이것이 뭐가 다르냐? 지금 여러분이 요거를 이해를 하면 사주의 가장 중요한 나무 역할을 이해해요. 이런 거예요. 나무가 있어요. 이 나무가 살아있어요. 살아있는 나무는 뭐예요? 키워야 되잖아. 키워야 되니까 이 나무 자체가 키워주는 역할을 한다는 이 말은 내가 커. 내 스스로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 일을 내가 한다는 거야. 이 사주는 뭐예요? 자영업자나 내가 머리 써서 내가 활동하는 사람이라는 얘기. 죽은 나무야. 죽은 나무가 불을 태우더라도 화가 필요하더라도 이 나무는 내가 스스로 불을 태우는 게 아니라 도끼 가지고 나무를 쪼개서 불을 태워. 뭐예요? 쓰임새를 가진다는 거예요. 뭐가 다르냐? 갑목이 화를 가지고 스스로 태울 때는 내가 스스로 하는 역할이니까 내가 기술자가 되는 것이고, 갑목이 죽은 나무가 돼서 불을 태울 때는 내가 죽었으니 내 스스로 불을 태울 수가 없어서 금을 갖고 나무를 쪼개서 태우기 때문에 내 쓸모가 나로 인한 쓸모가 아니라 타인으로 인해서 쓰여지기 때문에 관직으로 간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가 돼요? 만약에 이게 이해가 되신다면 여러분은 천재. 응? 천하에 재수 없어. <laughs> 아니, 그렇게 얘기하잖아. 왜냐하면 더 이상 배울 게 없으니까. <laughs> 예. 옛날에 우리 어릴 때 그 얘기 많이 했잖아. 어머, 넌 천재야. 그러면 어머, 나 천재야? 천하에 재수 없다고. <laughs> 정말 천재예요.
자, 이 시간에 여러분이 요것만 이해해도 물상에 거의 십 퍼센트는 아는 거예요. 우리가 여태까지 얘기를 되게 많이 한다고. 죽었냐? 살았냐? 근데 죽었든 살았든 금쓰고 화 써요. 죽은 사주도 금쓰고 살은 사주도 금쓸 수 있고, 죽은 사주도 화 쓰고 살은 사주도 화를 써요. 그러니까 죽었냐 살았냐가 왜 중요해? 근데 갑목이 가장 중요한 사-, 생목, 사목을 항상 따지거든. 이 생목은 뭐냐? 나무가 죽지 않았어. 그 나무가 죽지 않은 조건은 뭐야? 뿌리가 있어. 봄, 여름에 태어나면 이 나무는 살아갈 나무야. 그때 이 사람을 금을 쓰든 화를 쓰던 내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 내 스스로 활동하는 게 돼요. 그 나무가 죽었어. 죽은 나무야. 죽은 나무는 뭐예요? 내 스스로 불을 태우지 못하죠. 그래서 뭐예요? 쪼개서 남이 태워줘요. 그 뭐야? 내가 나무인데 이 말이야. 자, 내가 나무인데 내가 불 속에 내가 들어가. 그럼 내가 좋아서 하는 거잖아. 내 일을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나무야. 죽었어. 내 죽었으니까 움직일 수가 없어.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를 나무를 쪼개가지고 나를 불 속에 집어넣어요. 뭐예요? 내가 다른 사람에서 쓰여지는 사주죠. 쓰여진다. 자발적으로 한다. 뭐 차이가 있죠? 응? 쓰여지는 거와 자발적으로 하는 차이가 뭐예요? 그렇지. 내가 주체냐, 내가 주체냐, 그죠? 타인이 주체냐. 내가 주체는 내가 사장인 거고, 말을 하자면 타인이 주체는 나는 종업원이죠. 그런데 뭐예요? 내가 쓰임새를 가져. 다른 사람에서 내가 쓰임새를 가지니까 내 나무가 쓰임새를 가니까 나무가 우뚝 쓴 거잖아. 그러니까 뭐예요? 그 쓰임이 딴 사람한테 쓰이니까 뭐예요? 대들보로 쓰이는 거지. 땔감으로 쓰든. 그죠? 그래서 생목과 사목은 가장 중요한 게 요 포인트예요. 근데 생목이냐 사목이냐 이거를 보는 방법은 뿌리가 있으면 거의 생목으로 보고 뿌리가 없으면 사목으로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자, 요 부분을 설명을 하는 거는 가장 중요해요. 왜냐면 갑목에서 가장 포인트는 생목과 사목을 가려서 생목이면 거의 다가 화를 쓰고, 예, 그 다음에 사목이면 금을 쓰는데, 이거는 화가 필요하더라도 금을 써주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예, 요거는 가장 갑목의 총체적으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예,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